재밌었습니다. <laughs>
예, 재밌었습니다. 아, 잠깐만, 우리 뭐 버튼 찾기 <laughs> 뭐 버튼 찾기 5단계 만에 끝내는 건 진짜 처음 보네.
버튼 찾기 아닌데?
탈출맵. 버튼 탈출맵. 아, 맞네.
그럼 일단 이번 버튼 찾기의 승자는 저네요, 나나양님.
전에요.
나지.
아무도
그럼 제가 2등이네요.
제가 1.5등이네요.
그럼 제가 졌네요.
<laughs>
<laughs>
아니 1.5등이라는 게 있어?
1.5등 진짜 짜치네.
와 진짜.
초갈이다.
나나양님 오프닝 좀요.
오프닝 좀요.
아, 그만 좀 해요, 오프닝.
오프닝 한 번만 해요. 아, 저 마지막이니까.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버튼 찾기 해볼 건데요. 8가지 맵이 있는
포춘 찾기?
버튼 찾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춘 쿠키?
네, 커플 사이에 끼어가지고 네, 열심히 해볼게요. 찾아! <laughs>
어? 아니야.
1스테이지.
죄송한데 저 버튼 찾았거든요?
네.
근데 버튼 찾으니까 왜 죽어요?
리얼? 아, 이거 답집안네 진짜. 아, 버튼 눌렀는데 죽었다고요?
버튼 눌렀는데 죽었는데?
가짜 버튼 아니야?
가짜야 그러면.
가짜 버튼.
가짜, 아니 가짜야.
아니, 귀찮게 쓰리. 아, 잠깐만, 가짜 버튼이 왜 이렇게 많아? 그게 안 옛날이라 그런지.
매우 수상한데?
아, 근데 이제 제대로 된 버튼 찾기 한다 그래도, 그쵸?
아, 근데 죽이는 버튼 찾기도 있어요?
이게 버튼 찾기지. 아, 씨.
<laughs>
좀 짜증이 나는데?
아, 진짜 스트레스 받네 이거.
<laughs>
아, 이거 램램이 만듦?
맞지, 맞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벌써 그래서 오래 걸렸나?
아,
저는 찾았습니다.
어? 안 죽고, 한 번도 안 죽고 찾았다고?
저는 찾음.
딱 봐도 여기잖아, 여긴데.
일단 집은 아닌 것 같아.
집이 아닐까요? 과연? 힌트. 집 안.
저거 힌트 아님. 저 구라임. 딱 봐도.
저거 힌트 아니야. 아니, 힌트를 거짓말로 주는 사람이 어딨음. 너무하네.
저 찾음.
와, 뚜띠야, 이번에는 내가 볼때 한 30분 걸린다.
아, 진짜 이건 근데 딱 봐도 여긴데 진짜 이걸 모르네.
근데 이거는 진짜 버튼 찾기예요, 나나양님.
근데 집안이긴 해.
아, 진짜. 진짜 집안이야?
와, 나, 와, 나나양, 와, 내 말은 안 믿고 뚜띠 말은 믿어?
그래, 이게 버튼 찾기지. <laughs>
왜일까요?
나나양님 집 아니에요.
아니라고 아니면 아니라고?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집 밖이에요.
아,
나나양님.
또띠야, 집 밖이야?
집 아니에요. 집안. 집안이에요, 집안.
아, 뭐지? 이상해 다.
밖이에요, 나나양님.
아, 나나양 확실히 좀 못하긴 하네.
아니, 근데 꽃 위는 안 가지는데.
이런 게 있었어? 근데 나나양은 내가 버튼 찾기 많이 해봤잖아. 나나양 힌트 주는 거 안 좋아해.
아, 그래?
나 좋아해.
힌트. 키시미시.
핑크!
오.
위로 올라가야 되나?
집 아니라니까. 말을 안 믿지? 어? <laughs> 여기도 버튼이 있네.
나 지금 버튼 벌써 2개나 찾았는데. 어?
<laughs>
아까도 올라가다 말았거든요. 너무 어려워서.
띠, 띠,
D D D D D D D D D
아씨. 생각해보니까 버튼 찾기 그렇게 재밌지 않았는데.
D D D
어?
D D D D D D D D.
아, 아,
아, 아, D D D D
여기? 아, 잠깐 멀어진다 나.
D D D D D D D D
아, 뚜띠 뚜띠띠.
D D D D D D B.
여긴가?
<laughs> 아, 진짜 이거 30분 걸리겠네. 아.
아, 여기 아닌가 보네. 요건가 보네. 요거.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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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이 위다, 이 위다. 나 뚜띠 때문에 알아버렸다. 어, 나 근데 아까 여기 올라갔었는데?
정말 올라가신 거 맞아요?
끝까지 안 올라갔나? 끝까지는 안 갔네.
아, 진짜 나는 이래놓고서 잘한다는 거야?
보이죠?
진짜 레전드네.
아니야, 진짜.
두 번째 여름이다, 여름. 맵 잘 만들었네, 근데. 뚜띠가 확실히 나랑 좀 동선이 겹치네.
이게 고수들은 딱 느낌이 바로 오잖아. 이 맵만 봐도 딱 그래, 이게 딱 느낌이 온다니까.
지금 지금 저기 있는 거 봐봐. 맵 딱 보면은 그냥 딱 보이는데.
여기서 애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가짜 드디어 맛을 봤구나.
아니, 오늘 실력이 좀 아쉽네.
아, 나 오랜만에 했더니 좀 감이 좀 잃었다.
응?
자, 여기서 찾아보세요.
힌트 하나 드려요? 이번에 나무 버튼임.
찾았어?
네. 아니, 나 근데 버튼을 발견하긴 했거든? 근데 버튼이 안 눌려요. 뭐임?
아, 그거 내가 아까 처음에 보자마자 본 건데 그거 아니야.
아, 뚜띠도 못 찾았네 그럼.
그거 아니야. 그거 안 눌리는 거 아님.
왜 죽지도 않아 근데? 원래 죽어야 되는데?
그냥 낚시 버튼 같던데?
버그 아니야?
버그인 건가? 그럼 난 처음에 들어오자마자 찾았는데?
그럼 아닌 걸로 하자. 아, 예?
그거 맞는 거 같긴 하지.
근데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사실 겜무 써도 알아볼 그게 없네. 이거 2단계만 제가 그거 봐볼까요? 정답 봐볼까요?
어, 아니다!
내가 1등.
찾았다! 그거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아, 나무 맞아?
아, 1등이죠.
나무야, 나무야?
나무일 수도 있고.
아니다 이거. 뚜띠 내가 알지.
돌일 수도 있고.
찾았다고?
순간이동 하던데?
순간이동 했으면 찾은 거지. 아니, 너무 쉬운데? 아니, 이걸 못 찾아?
아니, 나 왜 이렇게 못했었지? 아씨.
원래 못했어, 원래 못했어.
아니야, 본 적 없잖아. 진짜 잘했다니까.
난 봤는데 원래 못했어.
아니, 진짜 쉬워 근데. 뭐야?
근데 나도 딱 찾을 것 같은데? 느낌이? <clears throat> 별로 안 어려울 것 같아. 설마 찾...
얼마나 좋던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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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laughs>
진짜 쉬운데? 아니 이거 못 찾는다고? 아 진짜 확실히 내가 잘하긴 하네. 근데 진짜 쉬운데 왜 이렇게 못 찾는지 모르겠네 진짜로.
나나양.
어?
이쪽을 찾아봐. 나는 다리 건너서 찾아볼게.
알았어.
나나양 바꾸자.
아?
내가 그쪽 찾을게.
왜 싫어? 뭔데 왜?
여기가 더 어려워 보이니까.
아.
나는 좀 쉬운 데로 가.
그러면 여기만 볼게.
대놓고 있는데 이걸 못 찾아?
대놓고 있다고?
대놓고 있다고?
그러면은 그것만 알려주세요. 이 다리 건너예요? 아니면 다리 안 건너예요? 지금 여기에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잠깐만.
애매해서 그런 거 아니야?
잘 모르겠다는 거는 이거 이런 폭포나 약간 가운데 물?
다리 미친 거 아니야?
아, 물이다.
힌트 하나 줄게.
물인데.
물은 아니야.
어? 아, 그거는 뛰어내리기 전에 말하라고.
확실히 물은 아니야. 물은 아니야.
네, 나나양님. 버튼 찾기 지금 권위자로서 그렇게 지금 힌트 받고 그렇게 찾으실 거예요?
네. 네. 안 받을 거예요?
자존심 안 상해요? 받으실 거냐고요?
저 자존심 안 상해요.
자, 그럼 자존심 버리시는 분한테만 제가 드릴게요.
힌트 저는 진작 버렸습니다, 뚜띠님.
멍, 멍.
다리를 넘어간 것도 아니고 온 것도 아니면 어디겠어?
다리.
가운데잖아.
가운데 라인을 잘 봐봐. 돌산 쪽이야. 진짜 이것까지 줬으면 다 줬다. <laughs> 여기서는 이제 누가 먼저 찾냐 해.
돌산 쪽?
나나양, 뚜띠가 말한 돌산은 저긴 것 같은데 처음 저 내가 막 보고 있는 저쪽?
저 반대편.
나나양은 거기 찾아봐. 내가 여기 찾아볼게.
그래.
여기 어디에 있는데? 아, 미치겠네? 2단계인데.
아 진짜 2단계부터 이러시면 어떡해요 두 분 다. 힌트 줄게. 둘 다
응.
네.
지나갔어.
멍충이야?
나나양은 정면으로 보고도 지나갔어.
와, 나나양은 진짜?
정면을 봤다고 내가?
아니, 버튼이랑 눈 마주쳤다는데? 나나양?
아 진짜 힌트 마지막으로 줄게. 나나양 쪽에 가까워. 아 진짜 찾아라. 이 정도 줬으면. 아니 힌트 이 정도 줬는데 못 찾을 수가 있어 진짜로?
나 내려갈게. 여긴가?
아니야, 오늘 우리 버튼 찾기 안 한 걸로 할까?
오늘 기록 말살이.
아니, 없는데. 아, 그러면 그것까지만. 돌이에요? 나무 버튼이에요?
돌버튼.
돌버튼이라고?
예. 왜 못 찾지? 꼼꼼히 봐봐.
선생님, 저 아까 그 몽골 탈출맵에서의 기분이 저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아니 왜 못 찾아?
가슴이 나 너무 몸이 뜨거워, 지금 막. 옷 찢어버리고 싶어, 지금.
자, 진짜 마지막으로 줄게.
아니야, 위에 찾아봐.
맨 위 아니야.
네네네.
잘 봐봐. 꼼꼼히 봐봐. 버튼 있을 것처럼 생긴 데가 있어.
우리가 제일 못하는 거잖아, 나.
우리 둘 중에 누구한테 가까워?
둘 다 가까워. <laughs> 둘 다 가깝다고.
것 같아요, 저 진짜. 아, 나 잠깐만.
<laughs> 아, 손 다칠까?
나 진짜.
<laughs>
숨이 안 쉬어질 것 같아.
알았어, 알았어.
뭔가 빈 곳을 안 찾지 않았나 잘 봐봐.
빙고?
아!
축하드립니다.
나나양님 이게 어려워요?
근데 진짜 이게 어려워? 나 진짜 진짜 모르겠네.
근데 진짜 모르겠다. 이게 어려워? 와.
<coughs>
나나양님은 이 맵 100% 활용한 줄 알았는데 100% 활용 안 했어요.
아! 아닌데? 아.
그쵸?
아, 이거를 왜 한참
아.
아니, 저거 안 보인다.
동안.
저거 진짜 안 보여.
근데 이거는 진짜 쉬운 거였는데.
진짜 쉬운 건데 이걸.
뚜띠, 우리가 뚜띠 먼저 빨리 찾자. 나나양, 우리는 하나야.
<clears throat>
알겠지?
알았어. 타도 김뚜띠.
버튼 찾기마저 잘하게 만들지 말자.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너무 안 했다, 내가.
1등 해가지고 막 이길 때까지.
왜 이렇게 안 보여? 뭔가 안 본 데가 있는데 지금?
헷갈리지, 근데.
쉽다 요건.
아, 잠깐만, 이번에 좀 힘든데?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던데. 아,
뚜띠 바로 뒤에 있었거든? 뚜띠가 죽었어.
수고요. 아, 쉽다 쉬워. 그냥 게임이. 버튼 찾기 신이야 그냥.
별 5개 만점 중에 몇 점이에요?
한 0.01?
아, 자기 깼다고.
<laughs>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응?
아니, 그냥 보이는데? 가다가? 대놓고 보이는데? 이거 못 찾나? 이것도 근데 전판이랑 비슷해요. 잘 해보세요.
아, 또 그냥 좀 약간 움푹 들어가 있고 그런 느낌인가 보다. 어?
수고요.
그래 쉽지? 난이도 한 몇 개 정도로 보세요?
진짜. 이거는 0.01도 아니고 한 0.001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아, 진짜 그 정도예요.
아니 근데 진짜 대놓고 있어.
근데 이거는 그냥 별, 그냥 가루야, 가루.
별점이 아니라 별 가루라고? <laughs>
별 가루 수준이에요, 이거는.
혹시 버튼이 무슨 예지?
네?
버튼은 어떤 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나나님? 아니, 물어보잖아요.
돌?
돌? 어?
돌인가?
오.
오, 돌이에요.
돌 아니죠? 돌이에요?
네. 나나님, 힌트 진짜 큰 거 드릴게요. 흰색을 잘 보세요, 흰색.
네.
흰색을 잘 봐. 꼼꼼히 봐봐.
아, 진짜 흰색이 힌트야, 진짜.
진짜 꼼꼼히만 봐봐.
흰색 주변을 꼼꼼히 봐봐.
흰색 거기 하나가 아니잖아.
기다려봐. 앞에 하나 더 있는 건 아는데 이거 다 보고 꼼꼼히 보랬으니까 저 말 잘 듣죠?
네, 말을 너무 쓸데없이 잘 듣는다.
그니까 흰색을 꼼꼼히 보라고. 흰색을, 흰색의 주황나무를 잘 보라고.
아, 텐트 다 찢어버리고 싶네, 그냥.
잠깐만, 나 저기로 올라가 볼게. 어때? 나의 올라간다는 선택?
진짜 너 최악의 수예요, 진짜.
이 흰색이 아닌가요? 여기가 아닌가요?
제가 아까 말했죠? 텐트 찢어버리고 싶다고.
아 그냥 폭력적인 줄 알았죠.
<laughs>
<laughs>
아, 진짜. 아, 나 또, 아, 나도 답답해진다.
아, 누가 잘한다 했냐?
꼼꼼히 좀.
버튼 찾기?
아니, 나 진짜 어쩔 때는 정말 잘했는데.
꼼꼼히 좀.
꼼꼼히 꼼꼼히.
잘 봐봐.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없는데?
저 마이크 끄고 소리 한번 지르고 올게요.
<laughs>
아.
아 진짜. 아, 진짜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아.
<laughs>
아 진짜.
좀 복고 와라 나나양은 다음부터.
아, 이거 그럼 좀 미리 언질 좀 해줘, 맵 좀. 한 2시간 혼자 해보고 올게.
저 끝났음.
오케이. 뚜띠는 잘하니까 오케이.
근데 저도 깼어요.
어? 나나양도 끝나는데? 아니 근데 이거 여긴 진짜 쉬운데?
이건 진짜 쉬운데? 나도 깼는데?
근데 우리 둘 다 30초 컷 했는데 이거 혼자 못 찾는 건 좀, 아 이건 진짜 좀 그렇다.
좀 그렇긴 하네. 물속에 있음.
물속 아닌 거 알아요. 저 물속 갔다 왔어요.
저도 이런 기분 느껴보고 싶었어요. 죄송해요. 아!
아, 찾았어요.
아
쉽네.
아, 노잼 즐기고 싶어.
<laughs> 다음 거 갈게요. 동메달이야.
산이다 산.
뜬뜨든뜬. 어?
아 내가 안 누르길 잘했다.
<laughs>
알아서 누르고 죽어주네. 이거.
아, 뭐지?
집일 것 같지?
어렵네.
아 뭔가 이상한데 느낌이? 아, 집 같은데 이거?
저 외친 거에 따라오라고 한 거 아니에요?
어? 아니요, 그냥
<clears throat> 이모님, 이모님 밥이나 한 그릇 주세요.
에.
이 이모님이 아니었는데.
역시 상황극의 신.
<laughs> 맛있는
<laughs>
아 여기.
그냥 바로 접수해버리네. <laughs>
아니 어딨어? 아, 이게 나무 버튼일 것 같지 않아?
어?
따등.
교묘하게 나무 버튼에 숨겨놨을 것 같은데 이거?
찾았어요.
<clears throat> 네?
어? 아 집이야. 여기 집에서 눌렀어.
아니야.
아니야 집에서 눌렀어.
아니, 왜냐면 내가 여기서 나한테 내가 TV D 아니야? 라고 했거든? 나나양이 별로 하면서 집 나갔어. 집 문 나가자마자 눌렀어.
그래? 내가
제대로 안 봤는데?
나가자마자 눌렀어.
제대로 안 봤다는데? 집 아니야? 집인 것 같아.
아, 안 나갔어?
힌트 필요하시면 귓속말 주세요.
<clears throat> 전 필요 없습니다.
뭔 힌트가 필요해.
맞아. 뚜띠 멈춘 거 보니까 지금 긴 말한다. 쟤.
어?
뻔하다 뻔해.
아니야, 아니 나 채팅창 소통하느라.
아, 그래요?
어.
나나양님 제발 저 좀요.
그러니까 자존심을 버리지 말자.
나 힌트 안 받을게.
제가 힌트 드릴게요. 또 너무 늦어지면 또 좀 그러니까. 제가 찾은 거 여러분들 둘이 못 찾으면 또 약간 속상하잖아요.
아, 힌트 주지 마세요. 저희 찾을게요.
아, 네.
네, 필요 없어요.
네네님 답장하는 거 까먹었어요.
민규님.
갑자기요? 아니.
아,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야.
아, 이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니, 은혜씨. 뭔 소리, 답장을 해요, 저한테. 근데 나나양이 찾을 정도면 진짜 대놓고 쉽게 있는 건데.
진짜 개 쉬운 건데 이걸 왜 못 찾고 있냐고 해가지고.
진짜 그냥 2살짜리도 깨는 건데.
한 살짜리도 깨.
한 살짜리는 그 뭐냐 몸 뒤집기도 못한 애가 어떻게 <laughs>
돌 때 버튼 대신 잡을 수도 있어. 아, 나 대충 근데 느낌 온다. 어디 있을지.
느낌 전혀 안 온다. 어떡하지?
방금 힌트 준 건데. 쳤어.
다시, 다시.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이걸 못 찾아? 에휴.
이걸 못 찾아?
나는 여기서 있었거든. 여기서 있었는데 내가 치니까 아 힌트 준 건데라고 했거든.
진짜 쉬워.
응, 쉬워. 왜 못 찾지? 그치? 왜냐면 램램이 제일 우리 셋 중에 사실 제일 잘 찾아야 돼.
왜요?
뭐 제일 길쭉하기도 하고.
길쭉하면 잘 찾아?
띠띠띠띠띠띠띠띠띠 띠띠띠띠. 날 쫓아오지 말라고.
여긴 아니다.
띠
아 설마. 아 잠깐만.
저도 왜 저걸?
와 진짜 못한다. 와
진짜 못한다.
아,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정상적이었어요.
네, 저도요.
쉬었습니다.
저도
버튼 찾기 하지 말자.
아, 근데 나나양 잘하는 줄 알고 빡겜했는데 그 정도 아니네 진짜로.
그 정도는 아니긴 했어.
진짜 못하긴 한다.
그 정도겠어. 그냥
인정, 인정.
근데 또 누군 이기지. 누구보다 낫지 뚜띠야.
그것도 맞긴 해.